학생들 중에는 일부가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왜 7의 기적의 독해와 ELP listening, 그 79 영어라는 생존문법보다 기존의 영어학습법이 사람들이 선호하는가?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릴게요. Behavioralism, 제가 누차 말씀드렸던 행동주의 이론이에요. 스키너 교수가 개발한 거죠. 이것은 바로 언어를 모방, 반복, 그리고 강화와 같은 훈련을 통해서 습관을 통한 학습이 가능하다 봤던 거죠. 그 당시에 있었던 비둘기를 가지고 했던 실험이에요. 비둘기를 가지고 했던 실험에서 모방과 반복과 강화를 하니까 얘가 되네 라는 것을 알고 인간의 영어에 접목했던 그런 아주 오래된 학습법이죠. 대표적인 예로는 패턴 학습이에요. 그거 말고도 모방이나 반복하면 바로 여러분 비둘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노암 촘스키의 이야기로 대변하죠. 들어보시죠.
When they're refuted, you sometimes hang on to them anyway. That's, I think, a disease of philosophy and linguistics. I should
자, 이분이 말한 이 행동주의, 다시 말하면 모방과 반복과 강화를 통해서 언어를 배울 수 있다는 것은 그것들이, 이 행동주의죠. 이것들이 refuted, 반박됐을 때 때때로 사람들은 hang on to them, 그들에게 매달린다는 겁니다. 버리지 못하고. 내가 생각하기에 그것은 질병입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질병이에요. 철학적 또는 언어학적으로 질병에 속합니다. 이것은 아직까지 1900년도 초기에 있었던 기법으로 아직까지도 존재하고 있죠. 그리고 empiricism, 이건 경험주의라는 건데요. 실제로 경험주의는 behavioralism, 다시 말하면 행동주의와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empiricism은 같은 것처럼 보인다 그래요. 같은 것이다 라고 하죠. 그럼 empiricism을 찾아보시면 경험주의라고 나와요. 경험주의라는 것은 경험으로부터 어떤 결론을 이끄는 거죠. 여기까지 아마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거예요. 반복 훈련이라는 것은 경험이거든요. 이 경험을 통해서, 다시 말하면 인풋이죠. 반복적 인풋을 하면 아웃풋이 나온다는 사람들 많아요. 실제 언어는 꼭 이렇게 동일시되지 않습니다. 근데 딱 보기엔 어때요? 우리가 경험해 본 결과 운동하면은 몸에서 근육이 나오잖아요. 그 경험으로부터 이끌어진 결론이거든요. 근데 경험론에도 이런 말도 있습니다. 바로 경험적, 비과학적 치료법, 돌팔이 의사란 말도 있어요. 이건 참 재밌는 이야기죠. 인간의 경험은 이분의 말이 맞는 거예요. 언어나 철학에서도 이 행동주의 같은 인간의 경험이라는 것은 사실 질병처럼 우리가 그 경험이 맞다고 확신을 하죠. 그래서 돌팔이 의사란 말이 나왔다는 것도 우연의 일치는 아닌 거예요. 한번 여러분들이 empiricism 찾아보시고 경험주의 말고 이번에 돌팔이 의사적 치료라고 네이버에 보면 나올 겁니다. 이게 역사적으로 검증된 거예요. 경험주의는 틀렸습니다. 이 경험주의는 뉴턴도 틀렸다라고 이미 입증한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또 다른 내용을 한번 볼까요? In my view, 그러니까 노암 촘스키의 견해로는 이 structuralism, 구조주의란 거고요. 이 행동주의 보이죠? 이 행동주의는 태보라는 거죠. 이쪽으로 태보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You may ask me, 만약에 당신 나에게 왜 모든 everyone attracted by this, 왜 모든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왜 끌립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There interesting study, 흥미로운 연구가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was may provide the answer. 그 메이라는 여성분인데요. 이분이 그 대답을 제공해 준 흥미로운 그런 실험이 있습니다. There's a very good cognitive scientist. 이분은 아주 훌륭한 인지과학자고요. Northeastern University 보스턴에 있는 대학에 있는 과학자예요. 그 여자는 she's done very interesting study. 아주 흥미로운 연구를 했고요. Many topics, 많은 주제에 대한. One of them, 그들 중에 하나가 reach to the conclusion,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이 결론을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떤 결론에 이르렀을까요? 제가 말하는 결론과 똑같은 건데요. We are sort of innately behaviorist. 우리는 타고난 behaviorist, 바로 행동 중심주의자, 행동주의자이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본능은 직관이라고 할 수 있죠. 직관은 보는 대로, 들리는 대로 행동하고 그렇게 따라간다는 거죠. 타고난 직관주의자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돌팔이 의사를 믿고 돌팔이 치과 의사, 돌팔이 또는 비종교적인 뭐 사이비교, 사이비 종교에도 빠지는 것도 바로 이 경험적인 거에서 비과학적인 거거든요. 빠져나온 거죠. 과학이라는 건 경험과 관련이 없어요. 이성은 우리 눈으로 보는 걸 믿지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empiricism이나 behaviorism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타고난 직관이란 말 했잖아요. 아무리 봐도 우리는 어떤 상황을 봤을 때 정확히 보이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지구가 둥글다는 건 전혀 눈에 보이지 않고요. 태양이 도는 거죠. 우리가 돈다고 한다면 상상이 안 갑니다. 이런 직관은 결국 경험주의 같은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게 행동주의도 같은 개념으로 보고 있죠. 여러분들이 반복, 모방, 강화 훈련, 기존의 학습법에 끌리는 이유는 그냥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타고난 그렇게 타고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은 바로 객관적으로 이 행동주의에서 벗어나 바로 과학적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바로 이와 같이 이런 학습법으로 하셔야 여러분들이 기존 학습법에서 벗어나 모방, 반복, 강화 같은 훈련에서 벗어나 이런 인간의 기본적인 갖고 있는 능력을 활용하는 방법이 바로 여러분들이 행동주의에서 벗어나서 올바른 영어학습법으로 가는 겁니다. 물론 저도 이해합니다. 이분이 답답했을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검증한다는 것은 사실 검증이 됐다 하더라도 일반인들은 그것을 잘 따르지 않거든요. 이유는 왜 이런 실험을 했겠습니까? 간단합니다. 이 메일한 분도 답답한 거죠. 알고 보니까 아, 이들은 사람은 기본적으로 직관적이고 자기가 보는 것만 믿더라. 그래서 이런 타고난 행동주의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과학도 어떨 때는 믿지 않죠. 어떤 사람은 지구가 평평하다 믿고 있는 분들도 아직 100만 명이나 미국에 있습니다. 100만 명이 적은 숫자는 아니에요, 분명. 근데 미국에 있습니다. 실제로 100만 명이나 돼요. 이런 것들 보더라도 결코 그 고집을 꺾지 않으려는 그런 성향들을 갖고 있죠. 보이는 걸 믿는 건 너무나 쉽거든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모든 문법과 구문은 눈에 보여요. 그래서 이거는 모방과 반복과 강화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언어는 그렇게 학습되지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사실은 검증이 다 끝난 내용인데 아직도 일부 과학자는 그쪽으로 가서 뭔가 기대해 볼까 하는 regression, 이분이 말씀드린 대로 퇴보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나 과학은 계속 진보해 나가고 있습니다.